전객실에서 ocean view를 거리낌 없이 통창으로 쫙. 안녕하세요, 미정슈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국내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사랑받는 지역이 강원 그리고 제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국내에서 아름다운 바다를 가지고 있다라는 장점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그런 만큼 좋은 숙소, 호텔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선택지가 너무나 다양하지만 오늘은 감히 그 많은 호텔 중에서 압도적 ocean view 각각 한 곳씩을 골라봤습니다. 먼저 강원입니다. 강원은 고성에 위치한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 호텔을 추천하는데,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 일단 워커힐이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기대치와 힘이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에 신축한 나름대로 신상 호텔이에요. 그런 만큼 깨끗하고 모던한 컨디션을 전반적으로 다 누려볼 수가 있겠고, 강원도 하면 뭐 강릉, 양양, 속초 너무 많은 분들이 여행을 오기 때문에 평일에도 비수기에도 굉장히 번잡합니다. <laughs> 상대적으로 고성은 아직 한산해요. 그리고 더 예뻐요. 고성이 강원권에서 거의 가장 최북단에 위치한 지역이기 때문에 한산하고 예쁩니다. 상대적으로 아직 덜 붐빕니다. 근데 점점 이 여행객들이 강릉, 양양, 속초 이렇게 올라, 타고 올라오거든요. 고성권도 이제 슬슬 많이 지어지고 붐빌 예정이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감히 해보는데, 개인적으로는 고성의 송지호 해변, 남해나 제주도의 바다를 이긴다. 근데 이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이 전객실에서 ocean view를, 특히 일출view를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강원도 ocean view 하면 좋은 많은 호텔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씨마크 훌륭하거든요. 근데 씨마크 가격 오십만 원대, 육십만 원대를 넘어서고 있어요. 오, 맞네요. 근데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 십만 원 후반대, 이십만 원대 초반이면 일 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 둘째 치더라도 ocean view만으로도 씨마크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바다 자체가 고성의 바다 그리고 송지호 해변의 바다가 압도적으로 예쁘고, 테라스라든지 가려지는 뭐 막이 없어요. 보호대라든지. 그래서 뭔가 거리낌 없이 통창으로 쫙 파노라마 view를 전객실에서 볼 수 있다는 거. 워커힐이라는 브랜드가 가지는 힘이 아닐까 싶은데 어, 기대치를 가지고 가셔도 실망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일단 내부 객실 같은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 일단 신축이니까 당연히 깨끗하고 어, bedding? Bedding은 에이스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하고 탄탄한 에이스의 힘있는 매트리스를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고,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어, 요즘 핫한 예쁜 카페에서 사용하는 그 그림 액자형 나팔 블루투스 스피커가 모든 베드 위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의 기능과 또 블루투스 스피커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고, 어메니티는 일회용 씨오 글로우, 코비 글로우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객실에 공기청정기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국이라면 특히 위생이나 청정 같은 거에 굉장히 많이 예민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옵션이 아니라 전객실에 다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점도 역시. 그리고 입구에서 로비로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 송지호 해변의 전 view와 그리고 맞은편의 그 죽도 view를 바라볼 수 있고요. 로비 특유의 좋은 디퓨저 향이 나더라고요. 이것도 들어서는 순간 아, 그래도 내가 워커힐 계열의 호텔에 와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던 거는 또 루프탑인데 이 스카이바가 계절에 상관없이 한겨울에는 또 내부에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으로 또 산이 또 껴있거든요. 그래서 파노라마형으로도 그 어떤 방향으로도 꿀리지 않는 view를 즐길 수 있고, 기본적으로 체크인을 하면 웰컴 드링크를 이 루프탑 스카이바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쿠폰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내가 굳이 거기에서 돈을 내고 뭐 주류나 음료를 주문하지 않더라도 객실을 일 박 이상 이용하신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또 칭찬할 만하죠. 근데 고성이 굉장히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고성으로 내가 여행을 가야지, 숙소를 잡아야지 하면 아직까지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이거 말고 켄싱턴 설악비치 정도? 근데 사실 켄싱턴 설악이 좀 연식이 좀 오래됐기도 하고 약간 낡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둘을 굳이 선택지로 놓는다면 주저하지 않고 <laughs> 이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점이. 아쉬운 점을 굳이 하나 꼽자면 수영장이 없다는 거예요. 수영장을 기대를 하신 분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사실이지만 근데 제가 더더욱 아쉬웠던 점은 수영장이 없다는 걸 알고 가긴 했지만 아까 그 좋은 그 루프탑 바에 가니까 안에 빈 백도 있고 뭔가 여기는 진짜 이 루프탑에 수영장이 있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아, 근데 왜 시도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 거기에 루프탑이 아니더라도 아, 이 정, 정말 이 송지호 해변 바로 송지호 해변 자체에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바깥쪽에 있어 실외 수영장이더라도 충분히 너무 메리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왜 수영장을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에 위치한 모든 호텔 중에서는 가장 압도적인 ocean view를 가지고 있는 호텔이고, 게다가 신축이라는 메리트, 그리고 워커힐이라는 브랜드, 가성비, 일말의 방해도 받지 않는 완벽한 바다 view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주저할 이유가 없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다음은 제주입니다. 제주의 호텔 너무 좋은 데 많죠. 신라, 뭐 롯데, 가장 최근에 오픈한 그랜드 조선, 뭐 해비치. 근데 아, ocean view 룸을 예약을 하더라도 이 모든 호텔들이 바다가 저 멀리 있거나 아니면 요만하게 보이거나 앞에 뭐가 다 가려진 채로 보이거든요. <laughs> 근데 더 그랜드 섬오름 호텔, 바다 바로 그 올레 팔 번 길 바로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앞에 전혀 가려지는 게 없고요. 그냥 보이는 건 바다와 야자수와 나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서귀포 남쪽이 법환포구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법환포구와 그리고 약간 그 너, 너머로 보이는 범섬 view가 너무 예뻐요. 메리트가 있고, 여기야말로 가성비. 더 그랜드 섬오름 호텔 사실 사 성급입니다. 그래서 오 성급, 육 성급 이상의 럭셔리함과 완벽한 서비스와 어메니티와 굉장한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는다면 이 이상의 선택지는 없다라는 느낌이고, 가격이 십만 원 후반대, 지금 찾아보니까 오, 십만 원 후반대. 어, 가장 기본 룸을 예약할 수 있네요. 오, 괜찮은데? 나 때도 이랬나? 신관이 새로 리노베이션하고 신축하면서 최근에 오픈을 함께 한 거예요. 그래서 본관은 다소 연식이 느껴지지만 저는 신관에 머물렀거든요. 그렇다고 막 신관이 엄청 세고 막 본관이 너무 오래되고 낡고 별로 그거는 아니고요. 사이즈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신관은 다소 기본적인 룸 형태가 좀 있고, 그래서 본관은 약간 대가족 이상 머물 수 있는 큰 사이즈의 룸들이 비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더 그랜드 섬오름 호텔 같은 경우에는 가족 규모, 대가족 이상, 여러 가족, 여러 뭐 친구들 모임끼리 갈 경우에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아이 있는 분들이 많이 만족을 하는 걸 제가 후기를 봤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수영장도 두 개예요. 특히 야, 수영장 진짜 저는 수영장 엄지죠.
수영장 사이즈가 꽤 크거든요. 근데 심지어 온수풀이 갖춰져 있습니다. 자쿠지풀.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바로 코앞이 해변이기 때문에 그냥 바다뷰 안에 있으면 바닷가에 쫙 보이는? 찾아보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체크인 시에 요청을 하면 모든 룸에서 넷플릭스 오티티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나 왜 몰랐지? 초절정 럭셔리 오 성급, 육 성급 이상의 호텔과 단순 비교를 하더라도 가성비 압도적 승, 승 할 만한 두 군데 강원권과 제주권을 추천드렸는데 한번 이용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